갑자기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찌르는 듯 아프다. 이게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바로 폐기흉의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건강백세TV입니다. 구독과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엄청 자세한 내용이 나옵니다. 폐기흉이란 폐 표면이 손상되어 공기가 흉강으로 새어나가 폐가 부분적으로 또는 완전히 허탈되는 상태입니다. 대표 증상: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 숨이 차고 호흡곤란, 한쪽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 쉴 때 소리 및 불균형. 원인: 원발성 자발성 폐기흉. 키 크고 마른 체형의 젊은 남성에게 흔히 발생. 폐의 작은 공기주머니 폐포가 터지면서 발생. 2차성 폐기흉, 만성 폐질환 COPD, 폐기종 등. 환자나 고령층에서 폐가 약해진 상태에서 생김. 외상교통사고, 갈비뼈 골절, 흉부 손상으로도 발생 가능. 위험 신호: 갑작스런 날카로운 가슴 통증, 숨쉬기 힘들 호흡곤란, 식은땀, 창백, 맥박 상승. 특히 젊은 마른 남성이 갑자기 이런 증상을 느끼면 폐기흉 가능성 높음. 폐기흉은 방치하면 호흡부전, 심장 압박으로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이 느껴진다면 지체 없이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특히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의 젊은 남성, 흡연자, 만성 폐질환 환자는 재발 위험이 높으니 정기검진과 금연이 필수입니다. 건강백세TV는 여러분의 숨 한 번, 호흡 한 번의 소중함을 지켜드립니다.